안녕하세요. 주말육아입니다. 오늘은 다율이가 활동하고 있는 아기 모델 정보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많은 분들이 활동하고 있고 활동하고 싶은 아기 모델 정보에 대해 많이 궁금하셨죠? 모델 지원하는 법, 소속사 선택하는 법, 그리고 제일 궁금해하시는 아가들의 모델 활동 페이까지 아기 모델 다율이의 경험담을 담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첫 번째 이야기는 우리 아기도 모델 활동을 할 수 있을까? 이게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이야기 같아 먼저 준비해봤어요. 먼저 연령대별로 어떤 아가들이 모델 활동을 할 수 있는지 알아볼게요. 왜냐면 연령대별로 광고주가 선호하는 아이가 틀리거든요. 이건 꼭 알아두셔야 해요. 아기 모델들의 연령대를 나눠볼게요. 이건 주관적인 기준이니 참고만 부탁드려요. 첫 번째, 영에서 삼 개월, 두 번째, 삼에서 육 개월, 세 번째, 육에서 십이 개월, 네 번째, 십에서 십사 개월, 돌쟁이라고 부릅니다. 다섯 번째, 십이 개월에서 삼십육 개월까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다섯 살에서 여덟 살까지 아이들을 기준으로 나누게 돼요. 이렇게 나누어진 연령대 아가들은 각각에 맞는 광고, 스튜디오, 지면 촬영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부터 중요한 정보가 쏙쏙 나오니 귀담아 들으셔야 돼요. 첫 번째, 영에서 삼 개월 갓난아이예요. 이 연령대에선 영화, 드라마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포대기에 싸져 있는 아기 역할이 참 많이 들어와요. 간단히 찍고 빨리 끝나는 꿀같은 촬영이라 페이는 많진 않지만 통통하고 귀여운 아이를 선호하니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삼에서 육 개월 누워있는 아기예요. 이 개월수에는 아기가 누워만 있기 때문에 광고 영상이 많이 들어오고 간간이 드라마, 영화 속에 주인공 딸 역할도 들어오는 시기예요. 이쁜 아기 또는 주인공과 이미지가 겹치는 쌍꺼풀이 있는 아기, 없는 아기, 그리고 통통하거나 마른 아기 등을 구체적으로 요구하기도 해요. 세 번째, 육에서 십이 개월 기어다니거나 걷기 직전에 앉을 수 있는 아기예요. 저희 다율이도 이때쯤 아기 모델 활동을 시작했는데요. 이 나이대에는 스튜디오 촬영이나 광고 촬영, 기저귀, 가습기, 공기청정기 같은 게 많이 들어오는 시기예요. 이쁜 아기 위주로 뽑는 시기고요. 다율이 같은 경우는 열 번 지원하면 여덟 번에서 아홉 번은 꼬박꼬박 연락 오던 핫한 시기였어요.
네 번째, 십에서 십사 개월 돌쟁이에요. 지금 다율이가 있는 연령대인데요. 참 애매한 시기예요. 광고 촬영이 많이 들어오기 시작하지만 낯을 많이 가리는 시기라 낯 안 가리는 누구한테나 방긋방긋 웃는 순한 아기를 선호해요. 광고에서는 혼자 걷는 영상이나 엄마 아빠가 둥가둥가 하는 장면을 많이 찍는데 울면 곤란하니까요. 이 시기에는 낯을 안 가리는 그런 아기가 제일 선호하는 아기가 돼요. 다섯 번째, 십이 개월에서 삼십육 개월이에요. 이 연령대에는 광고가 참 많이 들어와요. 아이들의 경력사항도 많이 보기도 하고요. 낯가리는지부터 알아보시는 광고주도 계세요. 대부분의 광고는 캐스팅 업체에서 대행하고 있으니 캐스팅 업체에서 연락이 오신다고 보면 돼요. 이 연령대에는 청소기, 건조기, 세탁기, 가습기, 티비, 아파트까지 다양한 광고와 스튜디오 지면 촬영이 들어와요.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다섯 살에서 여덟 살, 이 연령대가 무지 중요한데요. 이 연령대에 대한 설명은 다음 이 편에서 알려드리기로 해요. 왜냐하면 이 연령대는 소속사에 대한 비중이 가장 중요한 시기거든요. 마지막으로 많은 정보를 드리려고 하다 보니 정보가 방대해지고 여러 편으로 기획하게 되었어요. 아기 모델을 활동하다 보면 어른들의 욕심 같기도 하고 아이들만 고생하는 것 같기도 하지만 저희 아이에게 지금밖에 할 수 없는 좋은 추억을 남긴다는 생각으로 좋고 긍정적으로 봐주셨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이 편은 아기의 모델 지원하는 법을 중점적으로 알려드리려고 하니 꼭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메모해 주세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 이 편에서 봐요.